안녕하세요. 윤선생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 장 말씀을 분석하며 생각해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왜 이 장 사 절부터 시작하겠습니까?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안식일에 대한 내용은 지난 영상에서 얘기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은 어떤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까? 창세기 이 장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창조 여섯째 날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부분을 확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 창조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해 주는 이유는 그만큼 중요하고 아주 큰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말씀은 사람을 창조하신 방법과 또 하나님이 보시기 좋게 만드신 이 땅을 사람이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지 알 수 있도록 주신 명령들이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함께 찾고 그 말씀을 소유하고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창세기 이 장 말씀을 세 가지 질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만드셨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창조하신 그 사람을 하나님은 어디에 두셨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있는 사람에게 어떤 명령을 주셨습니까? 라는 질문을 통해서 이 장 말씀을 분석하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만드셨습니까? 아, 이 질문에 앞서서 먼저 창세기 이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은 하나님의 천지창조를 간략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던 곳에서 하나님의 창조가 있었다는 것을 간단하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만드셨는지 자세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으시고 코에 생기를 넣어서 생명이 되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 창조에 대해서 왜 이렇게 자세히 말씀해 주고 계실까요? 그것은 모든 피조물 중에서 사람을 특별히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만드신 이 땅을 다스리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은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을 위해 만들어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특별하게 만드시고 어디에 두셨습니까? 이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위해서 동방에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곳에 사람을 두셨습니다. 그곳에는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있었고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어떤 목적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을 만드셨고 또 그곳에 사람을 두셨습니다. 그곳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창조한 사람을 위해서 만드신 그 에덴 동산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여호와 하나님은 동방의 에덴 동산을 창설하셨습니다. 지금은 그곳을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이 땅에 확실히 존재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 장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 보면 그곳이 어디쯤 있는지 예상해 볼 수는 있습니다. 말씀과 지도를 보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십 절에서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십일 절에서는 에덴에서 흘러나온 첫 번째 강을 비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서는 에덴에서 흘러나온 두 번째 강을 기혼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비손강과 기혼강이 어디에 있었는지 확실히 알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페르시아만 근처 갈대아 우르 지역에 있었다고 주장합니다. 지도 그림에서 에덴 동산 일 지역을 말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애굽, 이집트 쪽에 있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노아 홍수 이전에 애굽 땅과 소아시아 지역이 홍수 사건 이후에 갈라져서 떨어졌다고 주장합니다. 그 근거를 보게 되면 십삼 절 말씀에서 기혼강이 구스 땅 온 땅을 둘렀다고 말씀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주장하는 지역은 지도 그림에서 에덴 동산 이 지역을 말합니다. 그리고 에덴에서 흘러나오는 셋째 강과 네 번째 강은 그 위치와 지명을 정확하게 지금도 알 수 있습니다. 지도 그림을 보시면 에덴에서 흘러나오는 세 번째 강 이름은 히데겔, 티그리스 강이고 네 번째 강은 유브라데 강입니다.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우리는 에덴 동산이 이 땅에 존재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을 살펴보면 에덴 동산은 물이 풍부하고 또 매우 비옥한 땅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시고 왜 에덴 동산에 그 사람을 두셨을까요? 그 이유는 다음 세 번째 질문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에 있는 사람에게 어떤 명령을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은 세 가지입니다. 그 명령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첫 번째 명령은 에덴 동산을 경작하며 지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특별히 창조한 사람을 에덴 동산에 두시고 그 동산을 가꾸고 지키게 하셨습니다. 사람이 에덴 동산에서 무의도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아름다운 세계를 잘 관리하라는 의무를 주셨습니다. 이러한 의무는 사람에게 고통을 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일을 성실하게 수행함으로써 하나님처럼 일의 성취감을 누리고 더 큰 행복을 누리게 하려고 하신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입니다.
두 번째 명령은 에덴 동산에 있는 각종 나무의 열매는 마음대로 먹을 수 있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 반드시 죽는다는 명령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동산에 있는 각종 나무 열매는 먹고 싶은 것은 무엇이나 자유롭게 먹을 수 있다고 하시고, 그 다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절대 먹지 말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이 명령을 살펴보면 단 하나의 금지를 제외하고 모든 것에 있어 넉넉한 자유가 부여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많은 자유와 특권을 부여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주신 까닭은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로서 타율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신 스스로의 판단에 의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러한 자유의 의지로 선택할 권리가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았다면 사람은 다른 동물과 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선악과 명령은 사람이 자기 스스로 선택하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졌지만 반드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만 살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명령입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명령입니다. 세 번째 명령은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결혼에 대한 명령입니다. 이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돕는 배필을 창조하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주며 에덴 동산을 가꾸고 있던 사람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시고 그 빈 곳을 살로 채우셨습니다. 그리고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여자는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새롭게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여자는 아담 안에서 나왔습니다. 다시 말하면 여자의 재료는 아담이고 따라서 여자는 아담 안에서 나온 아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아담이 여자를 보고 이렇게 놀라고 있습니다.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아담은 여자를 보자마자 자기 뼈와 살이라는 것을 알았고 또 기뻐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사람이 얼마나 특별하게 만들어졌는지 다시 한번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지혜와 능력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아주 많이 닮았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둘이 합하여 한 몸을 이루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은 왜 남자와 여자와 합하여 하나를 이루라고 말씀하십니까? 왜 결혼하라고 명령을 주신 것입니까? 남자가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즉, 남자 혼자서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사람들을 이 땅에 번성하고 충만해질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이것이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입니다. 지금까지 창세기 이 장을 통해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그 목적과 그 뜻을 조금 더 자세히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만드신 이 땅을 경작하고 지켜야 합니다. 바르게 다스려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온 땅에 충만하게 해야 할 것입니다. 비록 아담의 범죄로 과거 에덴 동산은 폐쇄됐지만 예수님을 통해 회복해 주신 새하늘과 새 땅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